내년 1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전 세계 제약사와 투자자가 모이는 헬스케어 분야 최대 규모 행사입니다. JP모건 컨퍼런스는 신약 기술과 기업 전략이 공식적으로 공개되는 자리입니다. 많은 기술 수출과 파트너십 논의가 이곳을 전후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행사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과 같은 대형 바이오 기업뿐 아니라 기술 중심의 중소형 바이오 기업들도 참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참가 폭이 이전보다 넓어졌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국내 기업들은 단기 주가 이벤트보다 글로벌 투자자 대상 IR과 빅파마와의 미팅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 논의가 핵심입니다. 과거에는 단순 참석에 의미를 두었다면 최근에는 구체적인 파이프라인과 사업 전략을 설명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한국 바이오에 대한 시선도 점차 달라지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기업이 어떤 기술을 전면에 내세우는지, 그리고 글로벌 시장을 어떻게 설명하는지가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내년 JP모건 컨퍼런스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에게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중장기 성과로 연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행사 이후에는 미팅 결과, 공동 연구, 기술 수출 논의 여부가 추가적으로 확인될 수 있습니다. JP모건 이후 행보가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자신의 전략을 검증받는 자리입니다.